우리 예전에 만난 적 있죠? 당신 얼굴이 이상하게 낯이 익어요. 여자는 웃으며 말했다.
맞아요. 언젠지 알아맞혀봐요. 아마 알게 되면 많이 놀랄 거예요.
그리고 이어지는 그녀의 말을 듣고 나는 가슴이 철렁 내려 앉았다. 나는 30대 중반의 미혼 남자, 제약회사 영업사원이다. 며칠 전부터 SNS에서 낯선 여자가 나를 팔로우하고 메시지를 보내오기 시작했다.
정말 잘생기셨네요. 몸도 멋지고 우리 친구 할래요?
프로필 사진 속 여자는 30대 초반 정도로 보였고 누가 봐도 시선을 끌 만한 미인이었다. 하지만 나는 SNS 범죄가 얼마나 만연한지 뼈저리게 알고 있다. 그래서 단 한마디 대꾸도 하지 않았다. 그런데도 그녀는 매일 집요하게 메시지를 보냈다. 나는 견디다 못해 냉정하게 답장했다. 저 아세요? 왜 이렇게 귀찮게 구세요? 그러자 곧바로 답이 왔다.
저를 보면 기억나실 거예요. 저는 이상한 사람 아니에요.
나는 그녀가 올린 사진들을 하나하나 살폈다. 흰 가운을 입은 모습, 수술실에서 찍은 듯한 셀카. 그녀는 성형외과 의사라고 자신을 소개하고 있었다. 하지만 나는 여전히 의심을 거둘 수 없었다. SNS 사진은 얼마든지 조작할 수 있다. 나는 마지막 승부수를 띄웠다. 그렇게 관심 있으면 한번 만날래요? 대부분의 사기꾼들은 이 한마디에 뒷걸음질 친다. 역시나 반나절 동안 아무런 답장이 오지 않았다. 역시. 그러면 그렇지. 그런데 오후 5시쯤에 뜻밖의 문자가 도착했다.
오늘 만나요?
순간 오싹했다. 설마 진짜로? 우리는 홍대 근처에서 만나기로 했다. 저녁 무렵 거리 한복판에서 사진 속 그 여자가 걸어왔다. 눈빛이 서늘했다. 어딘가 모르게 섬찟한 기운이 풍겼다. 어디서 본 얼굴인데 도대체 누구였지? 기억을 더듬어 보았지만 선명히 떠오르지 않았다. 우리는 이자카야에 들어가 술과 음식을 시켰다. 대화는 자연스러웠다. 그녀는 전문적인 의료 용어를 거침없이 썼다. 나는 제약회사 경력 10년 차. 진짜 의사인지 아닌지는 금방 알아챈다. 그녀는 진짜였다. 계산을 하려는데 이미 그녀가 모든 비용을 처리해버렸다. 나는 이 상황이 점점 더 불길하게 느껴졌다. 도대체 이 여자는 나에게서 뭘 원하는 걸까? 그리고 왜 이렇게 익숙할까? 가까운 바에 들어가 양주를 마시며 조심스럽게 물었다. 우리 예전에 만난 적 있죠? 당신 얼굴이 이상하게 낯이 익어요. 여자는 웃으며 말했다.
맞아요. 언젠지 알아맞혀봐요. 아마 알게 되면 많이 놀랄 거예요.
그리고 이어지는 그녀의 말을 듣고 나는 가슴이 철렁 내려 앉았다.
고등학교 때 같은 반이었잖아.
그 순간 잊고 지냈던 기억의 파편이 뇌리를 후벼팠다. 비쩍 마르고 섬세했던 한 남자아이. 교실 한구석에 앉아 늘 움츠러들어 있던 남자아이. 영우? 나는 경악했다. 그러나 놀랄 겨를도 없이 눈앞이 빙글빙글 돌더니 시야가 깜깜해졌다. 정신을 차렸을 때 나는 환자복을 입고 병원의 차가운 수술대 위에 묶여 있었다. 머리 위 링겔병에서는 알 수 없는 약물이 천천히 몸속으로 주입되고 있었다. 수술복을 입고 마스크를 쓴 그녀가 다가왔다. 그녀, 아니, 영우는 덤덤히 말했다.
고등학교 때 내가 나한테 했던 짓들 기억나? 계집애 같다고 조롱하고 때리고 모욕하고 끝이 없는 괴롭힘. 난 그때 자살까지 시도했어.
나는 숨을 헐떡이며 간신히 말했다. 미안해. 그땐 그냥 장난으로. 영우의 눈빛이 싸늘하게 빛났다.
미국에서 의사가 되어 돌아올 때까지 나는 매일 다짐했어. 너에게 죽음보다 더한 고통을 주겠다고.
그녀는 메스를 집어들며 낮게 속삭였다.
내 몸을 나처럼 만들어줄게.
나는 몸을 떨었지만 이미 마취약이 퍼지고 있었다.
이제 넌 여자야. 난 이 수술을 끝내고 바로 외국으로 갈 거니까 내가 어떻게 살아가는지 지켜보진 않을 거야. 행운을 빌게.
점점 흐려지는 시야 속에서 마지막으로 들린 것은 수술기구가 부딪히는 금속성 소리였다. 나는 이제 여자가 된다.